우선 미분, 그 다음에 2 prime. 양수 a라고 친절하게 줬으니까 0하고 a를 뚫고 지나가는 형태고,
네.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가 다항식이랑 곱해지면 x 무한대 가면 어떻게 되지?
네. X가 무한대 가면 0으로. 아, 그 무한대 가면?
Y 0 가는 거 맞아.
무한대 가죠. 네.
Y는 0인데 얼마 0은 그림 그려서 한번 판단해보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여기다가 x에 마이너스 10만 넣어도 e의 10승 엄청 커지잖아.
네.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얘도 커지는 거고.
네.
그래서 얘는 무한대 가는 형태.
네.
여기도 플러스 얘도 플러스니까 딱 요거만 가지고 그래프를 대략 유추를 해보면
네. 지금 X가 무한대 갈 때 Y가 0 가는 거예요?
e의 마이너스 10승 하면 얘 엄청 작아지잖아.
네.
얘가 커지는 것보다 얘가 작아지는 게 더 빨리 작아지니까.
네.
그래서 얘가 0이랑 a를 뚫고 지나가고 이런 그래프가 될 것이다.
음,
0하고 a에서 뚫고 지나가고 플러스 무한대 가게 되면 0으로 달라붙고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위로 올라가는 형태. 그래프는 바로 그릴 수 있어야지.
네.
이 문제에서 GT가 뭐냐 그러면 T에서의 접선이랑 fx랑 교점의 개수를 이야기하거든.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여기서 5까지는 여기에서 T에서 딱 접선하게 되면 이거 교점 몇 개 나올 것 같아?
네. 저기도 접선.
여기 있는 T, 요 영역에서 T 하나 탁 정해서 접선을 따따따따 이렇게 그으면 접선이랑 fx랑 교점이 몇 개겠냐고.
네. 네. 접점 포함하면 한 개 아니에요?
그렇지. 요 영역은 한 개잖아.
네.
여기가 극소점이 되어도 한 개지.
네.
얘 이 영역은 한 개야.
네.
얘를 넘어가면 좀 달라지겠네.
아마도요? 네.
여기서부터 조금 더 가게 되면 여기에서 접선 그으면 몇 개 만날 것 같아? 따다다다다다다 두 개지.
두 개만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 변곡점에서는
변곡점에서는
한 개지. 변곡점은 한 개잖아. 요렇게 되니까.
변곡점은 한 개예요? 아,
변곡점은 요쪽에도 안 만나고 여기도 안 만나잖아.
아,
그럼 변곡점을 제외하고 변곡이 어딘지 모르겠어. 그럼 여기서 5까지는 몇 개다?
그 두 개.
두 개. 얘는 두 개야. 방금 변곡점에서는 한 개랬지.
네.
얘는 한 개야. 요거 싹 지나면 한 요 정도에서 상상해봐. 여기에서 다시 접선 그으면
접선 끄면 두 개.
두 개지.
네.
여기 극점 될 때까지는 계속 두 개일 것 같아. 여기서 5까지는 두 개야. 파란색은.
네.
꼭대기 돼도 두 개지.
네.
조금 넘어가면 어떨까?
조금 넘어가면 이제부터 세 개 될 것 같아요.
조금 넘어가면 이렇게 생기면서 여기 접점이면 요렇게 해서 여기 만나고 여기 만나고 저 뒤에서 만나고 하니까 세 개지.
네.
변곡점은
변곡점은 두 개.
두 개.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는 세 개.
네.
변곡점은 두 개. 두 개는 파란색 하기로 했으니까 파란색. 요거 지나가면
지나가면 세 개.
요점에서 접선 그으면 이렇게 생길 거니까 여기 만나고 여기 만나고 여기 만나니까 세 개지.
네.
얘는 쭉 계속 세 개야.
음,
여기 한 점에서는 얘는 두 개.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네.
5일 때 교점의 개수랑 옆에서의 극한인데 이 극한이 뿔마 말이 없잖아.
네.
좌극한 우극한 다 둘 다 같은 극한이 존재하는가 봐.
네.
그거 더해서 5가 된대. 좌극 우극 합친 극한값이랑 함수값 더해서 5가 되는 경우는 어디가 있을까?
저기
파란색 여기도 2라고 일단 적고 가자. 여기 2.
저기 극대.
극대에서는 좌극 우극이 다르지 않나?
어, 네.
그렇지 않나?
네. 다르죠.
다르지.
네.
얘는 극한이 존재 안 하잖아.
네.
어딜 것 같아?
여기 병곡.
오른쪽 변곡점.
네.
그래서 얘가 5라는 소리. 5, t가 5로 다가갈 때, 5로 다가갈 때, 5에서랑 5의 극한이랑 합이 5가 되는 지점 얘밖에 없잖아.
네. 네.
그래서 오른쪽 변곡점은 5야.
그래서 여기에다가 5 집어넣으면 0 돼야 돼.
아, 네.
여기에다가 요건 의미 없으니까 요 부분에만 5를 대입을 해보면, 일단 그래도 얘가 25 마이너스의 5의 괄호에 a 더하기 4에 더하기 2a 더하기 2, 2의 마이너스 5가 0이에요. 그래서 a는 3분의 7이에요. A 구했지.
네.
그 다음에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둘이 어떻다? 다르다라고 물어보자.
네.
어디서 달라?
어, 저기, 네.
여기 색깔 다르지? 여기랑. 이거는 함수값은 달라도 좌극이랑 우극 같아.
네.
얘 아니야. 여기는 다르지?
극대. 네.
괜찮아. 얘는 좌극 우극 같지?
네.
그래서 극점 두 개 물어보고 있잖아.
음,
극점 두 개를 만들어내는 K, 모든 실수 K. 여기가 K1이고 얘가 K2라는 소리지.
네. 아, 이제 그렇네요.
K1, K2는 뭐가 되느냐면 이거가 0 되는 지점이잖아.
네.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K의 합은 K1 더하기 K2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하면 A 플러스 2잖아.
네. 아, 어, 네.
3분의 7 대입하게 되면. 그래서